네, 편하게 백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. 건강하게 예뻐지자 로젠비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정서빈 프로입니다. 네, 백스윙을 할 때 오른팔로 백스윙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공간도 생기지 않고 또 힘이 잔뜩 들어가서 굉장히 불편한 백스윙이 되는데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백스윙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서요. 왼손은 클럽을 잡지 않고 옆으로 백스윙을 쭉 밀어주세요. 쭉 밀어주신 다음에 오른손에 있는 클럽을 갖다 대주세요. 이러면 훨씬 더 공간이 생기는 백스윙이 완성이 되거든요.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왼팔을 옆으로 쭉 밀어주세요. 그다음 오른손에 있는 클럽을 갖다 대주세요. 이렇게 되면 공간도 훨씬 더 생기고 힘도 많이 들어가지 않는 백스윙이 완성이 됩니다. 이런 느낌을 충분히 느끼셔서 어, 좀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시기 바랍니다. 왼팔 쭉 밀고 갖다 대고.